사랑의 하나님, 오늘 하루도 주님께서 허락하신 예배 자리로 인도해 주심에 감사드립니다. 이 시간 저희들의 몸과 마음을 새롭게 하여 주옵시고 주님의 크신 은혜의 그 감격 속에서 살아가게 하여 주옵소서. 주님께서 말씀하여 주시고 또 교훈하여 주시고 깨닫게 하시는 그 말씀으로 주님과 동행하는 하루를 허락하여 주옵소서. 오늘 하루의 범사를 주님께 의탁드리며 삶을 통해서 영광받아 주옵소서. 감사드리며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오늘 함께 보실 말씀은 새롭게 말라기서를 살펴봅니다. 말라기서 일 장 일 절부터 십사 절로 일 장 전체 말씀입니다. 제가 보는 성경 구약 삼백이십칠 면에 있습니다. 삼, 아, 백삼, 아, 천삼백이십칠 면에 있습니다. 천삼백이십칠 면에 있습니다. 말라기서 일 장 전체이고요. 교독하면서 함께 봉독하겠습니다. 여호와께서 말라기를 통하여 이스라엘에게 말씀하신 경고라. 주께서 어떻게 우리를 사랑하셨나이까 하는도다. 나 여호와가 말하노라. 에서는 야곱의 형이 아니냐. 그러나 내가 야곱을 사랑하였고 에서는 미워하였으며 그의 산들을 황폐하게 하였고 그의 산업을 광야의 이리들에게 넘겼느니라. 에돔은 말하기를 우리가 무너뜨림을 당하였으나 황폐된 곳을 다시 쌓으리라 하거니와 나 만군의 여호와는 이르노라. 그들은 쌓을지라도 나는 헐리라. 사람들이 그들을 일컬어 악한 지역이라 할 것이요 여호와의 영원한 진노를 받은 백성이라 할 것이며 너희는 눈으로 보고 이르기를 여호와께서는 이스라엘 지역 밖에서도 크시다 하리라. 나 만군의 여호와가 너에게 이르기를 아들은 그 아버지를 종은 그 주인을 공경하나니 내가 아버지일진대 나를 공경함이 어디 있느냐. 내가 주인일진대 나를 두려워함이 어디 있느냐 하나 너희는 이르기를 우리가 어떻게 주의 이름을 멸시하였나이까 하는도다. 너희가 더러운 떡을 나의 제단에 드리고도 말하기를 우리가 어떻게 주를 더럽게 하였나이까 하는도다. 이는 너희가 여호와의 식탁은 경멸히 여길 것이라 말하기 때문이라. 만군의 여호와가 이르노라. 너희가 눈먼 희생 제물을 바치는 것이 어찌 악하지 아니하며 저는 것 병든 것을 드리는 것이 어찌 악하지 아니하냐.
이제 그것을 너희 총독에게 드려보라. 그가 너를 기뻐하겠으며 너를 받아 주겠느냐. 만군의 여호와가 이르노라. 너희는 나 하나님께 은혜를 구하면서 우리를 불쌍히 여기소서 하여 보라. 너희가 이같이 행하였으니 내가 너희 중 하나인들 받겠느냐. 만군의 여호와가 이르노라. 너희가 내 제단 위에 헛되이 불사르지 못하게 하기 위하여 너희 중에 성전 문을 닫을 자가 있었으면 좋겠도다. 내가 너희를 기뻐하지 아니하며 너희가 손으로 드리는 것을 받지도 아니하리라. 만군의 여호와가 이르노라. 해 뜨는 곳에서부터 해 지는 곳까지의 이방 민족 중에서 내 이름이 크게 될 것이라. 각처에서 내 이름을 위하여 분향하며 깨끗한 제물을 드리리니 이는 내 이름이 이방 민족 중에서 크게 될 것임이니라. 그러나 너희는 말하기를 여호와의 식탁은 더러워졌고 그 위에 있는 과일 곧 먹을 것을 내 이름을 더럽힌 도다. 만군의 여호와가 이르노라. 너희가 또 말하기를 이 일이 얼마나 번거로운고 하며 코웃음치고 훔친 물건과 저는 것 병든 것을 가져왔느니라. 너희가 이같이 봉헌물을 가져오니 내가 그것을 너희 손에서 받겠느냐. 이는 여호와의 말이니라. 짐승떼 가운데서 수컷이 있거늘 그 서원하는 일에 흠이 속여 내게 드리는 자는 저주를 받으리니 나는 큰 임금이요 내 이름은 이방 민족 중에서 두려워하는 것이 됨이니라. 만군의 여호와의 말이니라. 아멘. <clears throat> 오늘 말라기서는 어, 느헤미야 시대와 가장 근접한 시기를 어, 배경하고 있습니다. 어, 예배가 무감각해지고 백성들의 삶뿐만 아니라 제사장 삶들, 어, 제사장의 삶 또한 무분별해져 있는 상황 가운데 있습니다. 어, 특히나 본문 십삼 절의 말씀을 보게 되면 어, 만군의 여호와가 이르노라 너희가 또 말하기를 이 일이 얼마나 번거로운고 하며 코웃음치고 훔친 물건과 저는 것 병든 것을 가져왔느니라. 어, 이와 같이 당시 시대의 모습을 우리에게 보여주고 있습니다. 어, 이러한 모습은 놀라운 은혜의 시기를 경험하고서도 이내 일상으로 돌아가고 또 회사, 세상과 동화되어가는 모습을 우리에게 보여줍니다. 좀 더 쉽게 말하면 수련회나 부흥회 통해서 은혜 다 받고서 집에 가서는 다시 우리의 세속적인 삶으로 무감각하게 살아가는 모습과 동일한 것이죠. 겉으로는 드러내지 않지만 속마음으로는 예배가 피상적으로 변해져 있었고 매일 밥 먹는 것처럼 꼭 필요한 일이지만 귀찮은 일이 되어버린 것과 유사합니다. 말라기서는 이러한 백성들의 상태에 비해서 하나님께서는 꽤나 백성들을 가까이 하고 계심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말라기의 그 형식을 보게 되면 하나님은 백성과 대화하고 계시고 있습니다. 심지어 메신저인 선지자는 거의 드러나지 않고 백성과 대화하시는 하나님만이 선명하게 보이고 있습니다.
이 말라기라는 것, 이 말라기는 특정 사람의 이름이 될 수도 있지만 또 한편으로는 일반 명사도 되, 되기도 합니다. 그리고 특히나 이 말라기에 대해서는 그 선지자가 누구인지 정확히 우리에게 드러난 바가 거의 없습니다. 거의 익명의 선지자와 같이 주어지고 있습니다. 그러나 본문을 통해서 말씀하신 하나님만큼은 아주 우리에게 선명하게 드러내고 있습니다. 이러한 말라기서 가운데서는 하나님이 백성과 논쟁하는 방식으로 일종의 대화의 방식으로 계속 전개됩니다. 하나님께서는 선언하시고 백성들은 그 선언에서 다시 반박하며 하나님 그 반박한 이스라엘의 불평들, 그 불만들을 다시 한번 논박하시는 이와 같은 형식으로 나타납니다. 백성은 하나님을 멀리 느꼈지만, 하나님 멀리 계신다 이렇게 생각했지만 하나님은 상당히 가까이 계심을 계속해서 보여주고 있다는 것이죠. 우리가 대화한다는 것, 대화의 그 거리만큼 하나님께서는 가까이 계신 줄 믿습니다. 먼저 이 절을 보게 되면 하나님께서는 내가 너희를 사랑하였노라 이와 같이 말씀하십니다. 그런데 백성은 거부합니다. 어, 현실의 문제를 놓고서 하나님 우리 어떻게 사랑하셨습니까? 하나님 우리 사랑하신 거 맞습니까? 이렇게 질문하고 있는 거죠. 아마도 경제적인 문제가 아주 컸던 것으로 보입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의 모습을 보게 되면 포로 이후 시대, 시대로 우리가 상황을 좀 추릴 수 있는데요. 그 당시 상황의 삶은 굉장히 척박했습니다. 그들의 삶이 영적으로 또 경제적으로 모두 부유했던, 부유했던 시대와 아주 거리가 멀었습니다. 이에 대해서 하나님께서는 대답하시기를 어, 에서가 아닌 야곱을 사랑하는 방식과 같이 너희를 사랑하였다 이렇게 말씀합니다. 어, 다소 우리가 생각할 거리를 주고 있는 부분이죠. 이스라엘의 근원을 돌아보게 합니다. 사랑할 것 없었던 속이는 자였던 야곱을 하나님께서는 사랑하셨습니다. 또 장자보다 첫째보다 차자인 어, 둘째인 야곱을 사랑하셨습니다. 강한 자보다 유약한 자인 야곱을 사랑하셨습니다. 또 강한 에서가 야곱을 박해했을 때 특히나 바벨론 포로기 가운데 가장 앞장서서 야곱, 어, 야곱 이스라엘 백성들을 어, 팔아넘기고 또 멸망시켰던 이 에돔에 대해서 하나님은 그들을 미워하시고 그들의 땅을 황폐하게 하셨다라고 말씀하십니다. 특히나 우리가 이 말라기서를 보는 가운데 우리가 한 백 년, 백오십 년 이전에 이 말라기 시대에 비해서 백 년, 백오십 년 전에 오바댜서에서 이미 이 에돔에 대한 멸망을 선포하셨는데 그것이 현실화된 것, 성취화된 것을 우리가 보게 됩니다. 이미 약속하신 바를 하나님께서 신실하게 수행하셨음을 이 가운데 드러내고 있다는 것이죠. 더 나아가서 사절과 같이 에돔이 다시 재건하려고 노력할 때, 그들이 멸망 가운데 다시 한번 회복하고자 노력할 때에 하나님께서 이를 무산시키신다라고 말씀하십니다. 이를 헐어버리신다고 말씀하고 있는 것이죠. 오 절처럼 하나님께서는 또 야곱 그리고 유다 백성을 사랑하심을 분명히 드러내면서 하나님의 전능하심을 다시 한번 고백하게 될 것이라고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육 절 이하에서 보게 되면 또 어떻습니까? 이번에는 제사장들에 대해서 말씀하십니다. 아, 여기서 말하는 제사장이라는 것은 어, 단순히 종교 지도자로서 우리가 볼 수도 있지만 더 깊이는 백성을 대표하는 자들, 또 정치와 종교가 일치된 이 이스라엘 가운데서는 나라 전체와 동일시 된다라고 볼 수 있습니다. 아, 육 절에서 특징하는 바는 무엇입니까? 하나님이 아버지와 우리의 주인 되시다고 언급되고 있습니다. 이 아버지라는 호칭이 굉장히 독특한데요. 어, 이스라엘의 다윗 언약 이후에 처음으로 등장하고 선지서에서도 간간히 언급되어지고 있습니다. 자주 등장하지는 않지만 이 호칭이 주는 의미가 무엇입니까? 하나님께서 그 백성들을 향해서 아주 가까이 얼마나 사랑하여 주시는지 그 마음의 상태를 보여주신다는 거죠. 하나님의 마음이 이 호칭 가운데 잘 드러나고 있습니다. 백성이자 더 깊이는 자녀의 정체성을 이스라엘 백성들이 가져야 합니다. 그런데 그들은 하나님을 대함에 있어서 총독보다, 총독을 대한 것보다 훨씬 못한 자세로 대하고 있습니다. 이는 이스라엘 백성들의 인식 가운데서는 총독이 실제로 나라의 경제를 좌우하고 또 백성들의 삶을 좌우한다라고 여기는 것입니다. 이에 비해서 하나님은 허상에 가깝고 삶에 아무런 영향을 주지 못하는 분처럼 여기고 있습니다. 이러한 피상성이 말라기서에서는 계속해서 진행되고 있습니다. 하나님은 그들의 무감각함이라는 그 옷을 벗겨내기 위해서 논쟁이라는 방식으로 사용하고 있는 거죠. 그들의 완고함, 그 갑옷을 벗겨내기 위해서 하나님께서는 말씀하고 계신 것입니다. 이를 통해서 자녀를 고치시는 하나님, 자녀를 사랑하시는 하나님이 말라기서 가운데 계속해서 나타나고 있습니다. 자신을 내어드리는 심령의 헌신은 물론이거니와 드리는 제물의 상태 또한 말이 아닌 것을 보게 됩니다. 눈먼 양, 소, 그리고 병든 것, 훔친 것, 흠 있는 것으로 제사를 드리고 있습니다. 가만히 생각해보면 이것은 이스라엘 역사 가운데 가장 치명적인 상태임을 드러내고 있습니다. 가장 심각한 상태라는 거죠. 이전에 하나님께서는 이사야 일 장과 같이 심령이 없는 제사를 드리는 그 번제를 싫어하신다, 내가 가증 여긴다 이렇게 말씀하셨는데 그보다 훨씬 더 지금 심각한 상태인 거죠. 그때는 마음이 없는 제사를 책망하셨다면 지금은 제물의 상태까지 너무나 심각한 상태에 이르렀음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이것은 다르게 말하면 정의와 공의를 상실한 백성들의 상태, 포로기 심판 때보다 더 심각한 상태 가운데 이들이 있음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그만큼 하나님의 관계가 결여되어 있음을 보여주고 있는 것이죠. 그래서 십 절, 십 절에서는 어떻게 말씀하십니까? 차라리 성전의 문을 닫는 자가 있으면 좋겠다, 이와 같이 말씀하십니다. 그리고 이내 십일 절에서는 오히려 이방에서 크신 이름이 드러나며 이방이 드리는 정결한 제물을 받으실 것이라고 말씀하십니다. 이러한 상황 우리가 너무나 잘 알다시피 신약의 시대를 곧 예견하고 있음을 보게 됩니다.
말라기 이후에 사백 년, 사백 년이란 시간은 침묵의 시간이라고 지칭, 지칭됩니다. 또 신약시대로 넘어가면 바리새인과 서기관들이 얼마나 예수님께 큰 책망을 받았습니까? 그들의 믿음의 피상적인 믿음을 책망하셨지요. 종교적이고 물질화되었고 형식화되었으며 피상적으로 된 삶 전체를 지금 고발하고 계신 것입니다. 이러한 삶은 비단 신약 시대에서만 시작된 게 아니라 이미 말라기 시대부터 시작되었고 내재화되었고 고착화되는 모습입니다. 이러한 삶은 하나님의 인내하심 속에서 유예될 뿐입니다. 길이 참으신 하나님께서 기다리실 뿐이신 것이요. 계속해서 기회를 주시는 것입니다. 그러나 그렇다 할지라도 우리의 오늘의 회개는 바로 지금부터 시작되어야만 합니다. 하나님께서는 길이 참으시지만 회개의 긴급성은 지금 당장을 요구하고 있습니다. 왜 그렇습니까? 신약시대의 그 바리새인과 서기관들을 바라보면 아, 그들은 여전히 예수님이 오셨음에도 불구하고 보지 못하고 거부하고 심지어 십자, 십자가에 못 박았음을 우리가 기억할 수 있습니다. 어, 예수님 오신 것을 마주했음에도 불구하고 알아보지 못했다면 우리 또한 동일합니다. 우리도 오늘 회개하지 않는다면, 오늘 우리의 마음을 새롭게 하지 않는다면 예수님이 다시 오실 때 우리가 그분을 온전히 마주하지 못하고 동일하게 무감각한 가운데 나아갈 수 있다는 것이죠. 그러하게 우리가 어떻게 살아야겠습니까? 우리가 말씀과 기도함에 있어서 그 목적성을 분명하게 새겨야 합니다. 말씀과 기도에 힘쓰되 주님과 인격적인 교제함을 놓치지 말아야 한다는 것이죠. 성령님을 통해서 예수 그리스도와 연합하여야 하고 그 연합함으로 말미암아 아버지의 사랑을 깊이 누려야만 합니다. 오늘 일 장을 살피면서 우리가 다시 한번 가슴 깊이 새겨야 할 부분은 일 장 이 절입니다. 하나님께서 우리를 사랑하였노라 라고 말씀하셨습니다. 우리가 그 사랑을 모른다면 우리는 곧 영적인 상태를 증명하고 있는 것이겠죠. 이 말라기서 이 절의 말씀은 서론이자 전체를 포괄하는 주제입니다. 우리가 힘쓰는 그 모든 것이 주님을 사랑함으로 이루어져야 된다는 것이죠. 우리가 힘쓰고 수고하는 그 모든 것이 주님과 연결되음으로 우리가 살아가야 되는 것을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주님과 대화함으로, 주님과 손잡음으로, 주님과 함께 걸어감으로 우리가 힘쓰는 모든 자리 가운데서 그리스도의 향기가 드러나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아, 만약에 그렇지 않다면 최후의 때 우리는 얼마나 벌거벗어 있는지, 얼마나 수치스러운지 드러나게 될 것입니다. 주님께서 도무지 우리를 모르신다 할 것이고 우리는 수치 가운데 이를 갈게 될 것입니다. 이것이 신약과 말라기서가 공명하는 하나의 목소리입니다. 주님은 여전히 우리 가운데 가까이 계십니다. 여전히 우리와 깊은 대화를 하기 원하십니다. 오늘 살아가는 가운데 가장 중요한 목적이 바로 그 주님과 깊이 대화하고 사랑하는 여러분 되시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그러한 오늘 하루 또 그, 그와 같은 한 주, 또 우리의 전체 삶이 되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오늘 두 가정을 위해서 같이 기도합니다. 권윤미 권사님, 저와 자녀들이 말씀과 기도로 주님께 가까이하며 예수님을 닮아가는 삶 되기를 기도 제목 주셨습니다. 또 정경희 성도님, 남편과 시댁 가족이 구원받도록 무릎 건강이 회복될 수 있도록 기도해 주시고요. 또한 남편과 시댁 가족이 구원받도록 기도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오늘 말씀을 기억하면서 우리 환우분들의 회복과 또 속해 있는 목장과 전도회, 또 예배를 위해서, 특별히 나라를 위해서 기도하겠습니다. 다 함께 기도하겠습니다.